닥터후와 Q&A.
나린이의
너랑 나랑 뭔 사이냐고 하는데 사이긴요. 그렇지. 이런 사이입니다. 사촌 사이라고요. 이상한 생각하지 마요. 말도 안 되는. 닥터후 전 여친 몇 명이에요? 300명, 300명 됐어! 빅민이 어디가 좋은가요? 귀여워요. 무슨 말이에요, 나린아?
네? 저는 뭐.
있답니다. 졸업 축하 영상 언제 찍어주시나요? 졸업이 언제예요, 여러분들? 졸업 한 1000개 넘게 오는 것 같은데.
나린이랑 사촌 관계라고 하셨는데 외가 쪽인가요? 친정 쪽인가요? 저희 아빠의 누나의 아들,
그러네. 엄마의 동생, 딸.
딸. 진짜 사촌 아니면서 왜 그런 컨셉 잡으신 거예요? 저희 안 닮았나요?
안 닮기 원한다면서.
맞긴 해요. <laughs> 나린 닥터 뽀뽀할 수 있나요?
나린이가 뭐 7살이나 이랬으면 아유 우리 나린이 여기 뽀뽀해주세요 했는데 너무 다 컸잖아. 어떻게 해. 해봐 나린아, 여기 뽀뽀해봐. 봐봐.
제가 왜요?
나린이 지금 몇 살인가요?
저 이제 18살.
낭난 18세네요? 이 몇 살 차이예요?
나 18.
욕하지마. 나 18?
저 18.
<laughs> 이렇게 욕하는 거 같냐 열받게. 나린이 남친 있어요?
비밀이에요.
나린이 이상형이 뭐예요?
키 크고 얼굴도 적당히 잘생기고 너무 잘생기면 안 됨.
이유는?
너무 부담스러움. 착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자기 미래가 있어야 돼요.
나린이 발로란트 티어 어느 구간이에요?
브론즈에서 실버로 올랐어요.
주원초등학교 졸업 축하드립니다.
짜증나네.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
맞지?
짜증난다.
<laughs>